안녕하세요. 심리멘토티비의 김지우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마음 편하게 살고 싶어 하죠. 그런데 세상을 살다 보면 마음이 불편해지는 경우가 자주 발생하게 되는 것이 어쩔 수 없는 현실이기도 합니다. 우리의 마음은 잔잔한 바다에 풍랑이 일듯이 수시로 요동치는데 갑자기 화가 나기도 하고 슬픔이 밀려오거나 불안하거나 두려워지기도 하는 것을 막거나 멈추기가 대단히 어려운데요. 오늘은 우리의 마음이 왜 불편해지는지, 우리의 마음이 불편해지는 가장 핵심적인 이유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우리의 마음이 불편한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근본적으로는 단 한 가지 이유 때문인데요. 그것은 우리가 원하는 것이 이루어지지 않고 있기 때문입니다. 만약 우리가 원하는 것이 다 이루어지고 더 이상 원하는 것이 없다면 마음이 불편해지는 일이 발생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떠올려 보시면 이 말이 쉽게 이해가 되실 겁니다. 네, 그렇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불편한 것은 우리가 원하고 바라는 욕구가 충족되지 않기 때문이고, 그것이 바로 마음이 불편한 근본적인 이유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인간은 욕구 중심적인 존재라는 사실인데요. 미국의 심리학자인 메슬로우가 다섯 단계 욕구 이론에서 주장했듯이 사람은 기본적으로 먹고 배설하고 잠을 자고 위험에서 벗어나고 싶은 본능적인 욕구에서부터 남들에게 관심과 사랑을 받고 존경받으며 자신의 이상을 실현하고자 하는 사회적인 욕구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욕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사람들은 돈을 많이 벌고 건강해지고 사회적인 지위가 높아지는 것을 원하죠.
이것은 사람들이 좋은 것을 소유하고 누리고 즐기고 싶은 욕구가 강하다는 사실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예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욕구가 욕심이 되고 욕심이 욕망으로 발전하면 더 많이 소유하고 더 높이 올라가고 싶어지는 집착이 강해지고 거기서 벗어나기가 점점 더 어려워진다는 것입니다. 욕심과 욕망은 브레이크 없는 기관차처럼 항상 우리를 더 빨리 달려야 한다고 몰아붙입니다. 그래야 더 많이 가지고 더 높이 올라갈 수 있으니까요. 하지만 욕심과 욕망은 끝이 없기 때문에 채워도 채워도 늘 부족함을 느끼게 되는데, 이것이 결핍의 마음이고 결핍의 마음이 결핍된 상태를 만듭니다. 그리고 다시 결핍된 상태에서 벗어나기 위해 몸부림을 치게 되고, 그러면 그럴수록 결핍의 상태가 더 심해지는 악순환이 반복됩니다. 그래서 괴로움이 생성되고 마음이 불편해지는 것이죠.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인간은 욕구 중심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자신이 원하는 것을 얻고 싶어하는 욕구, 즉 욕심에서 벗어나기가 대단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거의 모든 사람은 욕심에 휘둘리며 살아간다고 할 수 있는데요. 그러다 보니 마음 편한 날이 없다라는 말까지 생겨난 것이겠죠. 자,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우리가 마음 편하게 살 수 있을까요? 그것을 위한 가장 바람직한 방법은 자신의 결핍된 마음을 알아차림으로써 욕구를 컨트롤하는 힘을 키우는 것입니다. 즉, 자신이 좋은 것이라고 인식하는 대상에 집착하는 자신의 마음을 알아차리고 한 걸음 떨어져서 자기 자신과 그 대상을 객관적으로 바라봅니다. 그러면 인식의 공간이 넓어지고 마음도 훨씬 여유로워지게 됩니다.
그리고 그런 상태에서는 욕심에 끌려다니지 않을 수도 있게 되는 것입니다. 아울러 그럴 때 자신의 욕구를 컨트롤하는 힘이 생기고 욕심으로부터 자유로워질 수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모든 치유는 알아차림으로 시작되고 받아들임으로 완성된다 라는 명제에서 알 수 있듯이 알아차림이 그만큼 중요하다는 사실을 여기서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알아차림에 대해서는 지난번 영상에서 자세하고 구체적인 말씀을 드렸으니 아직 그 영상을 못 보신 분들은 꼭 한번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자, 오늘은 우리의 마음이 왜 불편해지는지, 우리의 마음이 불편해지는 가장 핵심적인 이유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다음에도 심리 상담과 관련되는 또 다른 주제의 영상을 준비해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마음 편안한 하루 보내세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